시절 단발 가발이 필요해 가발 하나를 구입해 집에 갔다. 방에서 쉬고 있는데 엄마가 "또 왜 자꾸 엄마를 불러?" 라며 방문을 열고 들어왔다. 난 단 한 번도 엄마를 부른 적이 없었지만 엄마는 수차례 그 소리를 들었다고 했다. 그렇게 저녁을 먹고 같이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"엄마!" 나와 똑같은 목소리로 누군가 엄마를 불렀다. 엄마와 함께 그 소리가 들리는 곳을 찾기 시작했고 신발장 쪽에서 소리가 들리고 있었다. 엄마! 그 신발장 쪽에 놓여있던 단발 가발을 넣어뒀던 쇼핑대 근처였다. 다음날 얼른 환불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녁이 되어 잠이 들었다. 나는 꿈을 꿨다. 꿈에서 아이들이 줄넘기를 하고 있었다. 그 아이들한테 다가갔는데 모든 아이들이 단발머리에 얼굴이 없고 앞뒤로 단발머리만 있는 아이들이었다. 다음날 잠에서 깨자마자 엄마와 함께 공터에서 단발머리 가발을 태웠다.